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도 리스크 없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최대한 도움받아갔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가 앞으로 세계 배터리 시장을 장악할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왜 어떻게 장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현재 구월 이십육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오십삼만 구천 원, 고가는 오십사만 구천 원, 저가는 오십삼만 이천 원, 종가는 오십삼만 삼천 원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전일 대비 등락률 같은 경우는 일 점 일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지금 거래량 같은 경우는 많이 저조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수급적인 면을 보게 되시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아주 좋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영업일째 계속해서 순매수 잘 이어가고 있고, 기관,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은 계속해서 단타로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이 박스권. 이 박스권에서 하락, 그리고 상승, 하락, 상승에 대해서 너무 의미부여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의미부여할 구간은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 상단부를 돌파한 후에 안착하는 거, 아니면 박스권 하단부를 돌파 당하는 거, 이 두 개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하지만 지금은 계속해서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뭐 사 영업일째 계속해서 떨어진다 한들 그렇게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어차피 지금 이 저점, 박스권 저점에서 이 뭐 기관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이 여기서 저점에서 사고 박스권 고점에서 계속 팔고 있기 때문에 단타예요, 결국에 얘네들은. 그래서 계속해서 움직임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지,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이 친구들이 아니고 우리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수급입니다. 그리고 결집력, 그리고 꾸준하게 순매수를 이어가는 이 매집, 이게 가장 사실 중요한 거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실 계속해서 이렇게 순매수만 이어가주면 우리 포스코홀딩스 충분히 주가 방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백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렇게 순매수 이어가면은 자연스럽게 주가가 방어가 될 테고, 자, 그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다 보면 숫자가 찍히겠죠. 이제 숫자가 찍히기 시작하겠죠, 슬슬. 그러면 기관 외인 프로그램, 그리고 뭐 외국계 이 친구들이 숫자가 찍히는 거 보고 들어오면 매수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주가는 금방 끌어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중요한 건 개인 투자자분들 투심입니다. 하지만 지금 투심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처럼만 딱 이 모습 이대로만 계속 간다라면 저는 충분히 우리가 바라는 황제주 갈 수 있을 거라고 전망이 됩니다. 자, 우리는 매일마다 이 공매도 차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적의 세력들, 즉 공매도가 어떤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우리도 거기에 맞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 구월 십이일자 기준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공매도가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테슬라 이차전지 소재 공급망 재편, 한국 기업 수혜 전망이다. 자, 이 뉴스 같은 경우에 이제 구월 칠일자의 뉴스인데, 제가 이 뉴스를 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 뒤에 계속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일단 관련된 내용부터 좀 설명을 드리자면, 테슬라가 아이알에이 대응 배터리 소재를 바꾼다라는 거예요. 아이알에이 세부 지침에 따르면 배터리 양극재와 음극재는 핵심 광물로 분류가 돼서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사십 퍼센트 이상을 미국이나 미국과 자유무역협정 체결국에서 추출 가공된 것을 사용을 해야 합니다. 이 기준은 매년 십 퍼센트씩 높여져서 이천이십오 년에 육십 퍼센트로 높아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천이십오 년부터 해외 우려 집단, 즉 에프이오씨에서 생산된 광물 사용이 전면 금지가 되는데, 아직 뭐 세부 가이드라인이 나오진 않았지만 중국을 공급망에서 배제하는 아이알에이의 목적을 고려한다면 중국 기업이 이 에프이오씨에 포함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엔 해외 우려 집단, 즉 에프이오씨에 포함이 된다면 중국 회사들 다 못 쓰게 되겠죠. 그러면 어디 거 쓰겠습니까, 여러분들? 결국에 우리 한국 거 쓰는 거예요, 한국 거. 그래서 한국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이알에이 세부 규정이 나와서도 좋았는데 테슬라까지도 도와주는 상황이 된 겁니다. 현재 이 테슬라의 흐름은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들에게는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경제 흐름을 보게 되면 미국에서는 에이아이 전기차고요, 한국에서는 배터리 흐름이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바로 이 내용인데, 포드 중국 씨에이티엘과의 미시간 합작 배터리 공장 건립 결국 중단을 했다. 현재 이 중국이 미국 정치권 이슈로 인해서 결국 공장 건립을 중단했다라는 거예요. 세계 전기차 배터리 시장 일 위 업체인 씨에이티엘은, 참고로 이제 중국 업체입니다, 여러분들. 중국 엘에프피 중저가 리튬 인산철을 만드는 씨에이티엘이 전 세계에 열세 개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미국의 공장을 세우겠다고 발표한 첫 사례입니다. 미국의 포드와 조인트벤처 합작 법인을 통해서 미국에 진출하겠다, 즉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안을 우회하겠다라는 건데, 중국 기술과 자본을 투여해서 미국 내 배터리 합작 공장을 세우는 것을 두고 정치권을 중심으로 현재 논란이 일어났어요. 정치권에서는 아이알에이 이거 우회하는 거 다 막아버리자 말을 하고 있는 상태고, 중국이 들어오는 걸 아예 원천적으로 봉쇄를 하자라는 거예요. 이거 관련해서 계속해서 정치권에서 이슈가 있었는데 결국엔 정치권의 패배를 하면서 중국 씨에이티엘과의 합작법인이 무산이 됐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 한국, 한국 배터리가 최대 수혜를 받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기업이 바로 어디겠어요? 포스코홀딩스겠지. 포스코홀딩스가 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모든 상황이 이 포스코홀딩스에게 맞춰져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해서 우리는 그저 이 포스코홀딩스의 성장성과 가치만 믿으면서 투자해 나가시면 된다라는 걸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엄청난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오히려 우리는 현재 이 저점 구간을 잘 잡아야 돼요. 왜냐면 좋은 기회를 잡아야 할 거 아닙니까? 타점을 잘 잡아야 우리가 계속해서 끌고 갈 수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신규 진입자분들께서는 저점 타점을 잘 잡아야겠고요. 기존 진입을 하셨는데 비중이 다 못 채우신 분들은 비중을 더 채우셔야겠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추가하면서 지금 물타기를 평단가를 낮춰야겠죠. 그러면 우리는 정확한 타점에서 매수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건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정확한 타점을 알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릴 건데, 그게 어디냐면 바로 저희 무료 정보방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방을 왜 들어오셔야 하냐면, 여러분들께서 직장생활 하시고요. 직장생활 하시고 그 다음에 개인 업무들도 보고 하시다 보면 뭐 거시경제 흐름이나 지표 발표, 그리고 공시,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여러분들 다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우리 도프로님께서 항상 여러분들께 오전 오후 가릴 거 없이 브리핑도 해주시고요. 하루하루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도 매일 체크해 주시고 거기에 대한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전문가가 알려주시는 대로 참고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 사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수익이잖아요, 수익. 어, 수익을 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저희 도프로님께서 구월 이십일이에요. 정확히 여기 보게 되시면 이렇게 구월 이십일 뜨죠? 구월 이십일. 구월 이십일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해 주셨어요. 단기 이렇게 해주고 매수 신호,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 구천사백오십 원 구간에서 매수를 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예요? 바로 바로 구월 이십일 날 매수하자마자 이렇게 수익이 나는 분도 계셨고, 더 중요한 건 이 셀바스 헬스케어가 하루 만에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바로. 그래서 상한가 달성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수익을 인증해 주셨죠. 여기 보게 되시면 와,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여기 또 이십 퍼센트 다 이십 퍼센트씩 먹었어요. 어. 자, 너무 빨리 팔았네요. 뭐 수익 감사합니다. 어항이 번번하네요. 어제 샀는데 오늘 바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수익 나니까. 그쵸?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확실한 이슈가 있다고 무조건 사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에는 못 믿고 그냥 소량만 샀는데 더 살 걸 그랬네요. 완벽한 타이밍이었다. 다들 수익 너무 축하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저희는 확실한 정보력으로 승부를 해요. 저희는 전문, 전문 투자 전략팀에서 직접 연구 개발해서 이 탑픽 종목을 선정하기 때문에 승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니까. 어, 승률이 안 높을 수가 없겠죠. 아무래도 전문 조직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여기 도프로님께서 매수하세요 하면요, 매수하면 되고요. 매도하세요 하면 매도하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도 상한가를 한 방에 하루 만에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의 계좌도 자연스럽게 우상향을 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들어오시는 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상단번호 적혀 있죠? 여기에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정보방에 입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게 되시면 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흐름대로 가고 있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다 예상을 하셨겠죠. 제가 뭐 다 말씀드린 부분이죠. 사실 여기서 육십만 원짜리 위에 결국에는 안착을 못하면 다시 한번 하방으로 떨어진다라고, 그래서 전 쌍바닥 구간 다시 retest 하러 갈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번에 떨어질 때는 좀 세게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했어요. 왜냐?
계속해서 육십만 원 구간을 돌파를 못했으니까 패닉 셀에 나와줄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오십만 원 뚫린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어, 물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또 지지를 해서 이렇게, 어, 박스권 상단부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번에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십만 원짜리도 한번 돌파를 다 한 뒤 세력들이 아래서부터 물량을 다 싸그리 매집을 하면서 이렇게 끌어올릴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해서 뭐 저의 관점이 틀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흐름은 다 맞춰왔기 때문에 저는 아직도 이 오십만 원짜리가 깨진다라는 관점이 유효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 저의 생각과 타점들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해서 고려해 보셔가지고 좋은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가시기를 응원을 좀 드릴게요.